저희는 오 세부터 이십오 세까지의 전 연령대에 이르는 남성 청소년을 위한 성교육에 대한 모든 프로그램을 만들고 교사들, 부모님들도 저희와 함께 하는 교육의 대상이기도 하고요. 훨씬 더 성평등한 세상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것이 저희 연구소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제 처음에 그거에 대한 기억은 못 본 기억이에요. 육 학년 때 첨단에 있는 친구들은 청계천에 갔어요. 청계천에 가면 책이나 뭐 잡지나 비디오나 이런 걸 거기에 있는 아저씨들한테 이렇게 해서 하는 거죠. 그 저희 반에 이제 그거에 굉장히 첨단에 있는 친구가 어느 날 갔다 왔다.
아, 오,
그래서 책을 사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책 이름이 섹스래요.
제목 자체가요.
제목이 섹스예요.
직관적이네요.
강력하죠. 그러니까 저희는 그 얘기를 이미 딱 듣는 순간 헉! 그러고 봐도 돼? 막 이런. 근데 그 친구가 보여주겠다. 볼 사람들은 어디로 와라. 그때 너무 고민이 됐어요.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우리 안에 이제 선구자적 친구들은 움직인 거죠.
초등학교 교실에 이제 컴퓨터실이 있었어요. 한글 그 타자를 잘해야 돼서 막 교육을 받던 그쯤이었는데, 근데 그때 한 번은 컴퓨터실에 애들이 선배들이랑 막 애들이 쫙 모인 거예요. 처음에는 야한 영상이 아니라 잔인한 영상이었어요. 동시에 성에 대한 표현을 하는 내용들도 담고 있었던 거죠. 지금도 기억나는 게 그 잔인한 영상을 봤던 느낌과 그 야동을 처음 봤던 느낌이 이렇게 같이 왔어요. 저는 이렇게 크게 구분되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어쨌든 에 대한 얘기들을 좀 많이 하고 싶어 했죠. 근데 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배운 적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자위행위에 대한 이야기들 많이 하고, 그래서 막 누구는 여섯 번 막 연속으로 했다, 누구는 막 사정을 했는데 창문 너머로. 사실 전혀 비현실적인 이야기잖아요. 단군 설화도 아니고 막 그렇게 서로 거짓말하면서 자신의 위치를 더 강하고 뛰어난 남성이다라는 걸 자극적이고 폭력적이게 능숙하게 할수록 그 위치가 더 올라가는.
그때 저희 생존 전략이 있었어요. 저보다 계급이 더 위에 있는 남성들의 말을 잘 듣자, 짱구를 잘 쳐주자가 저의 생존 전략이었는데요. 항상 휴가를 다녀오면은 성매매 경험을 계속 얘기를 했었어요. 나 어디 다녀왔고, 그래서 어떻게 즐겼고, 뭐 그래서 좋았다. 이제 거기서 나의 생존 전략은 어떻게 <laughs> 발휘를 해야 될까? 어, 그거 불법 아니에요? <laughs> 얘기하면은 네, 살아남지 못하죠. 네. 아, 어떠셨어요? 좋으셨어요? 저도 호응을 하는 거예요.
저도 육군 중위로 만기 전역을 해서 장교로 군대를 이렇게 복무했는데, 그 제가 속한 소대 내에 여성인 군인분들이 많으셨는데 제일 밑에 있는 막내 이등병부터 우리 부대에 <laughs> 제일 높은 사람까지 음. 누구 하나 가릴 거 없이 여성분들의 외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딱 마주했을 때 내가 뭘 바꿀 수 있긴 한가? 진짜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
넷플릭스 디피가 처음 만들어진 게 이천십 년대 중반? 작가의 경험이 반영된 거라고 하잖아요.
음. 네.
저는 군 생활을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했는데 그때에 군에서 경험했던 느낌과 대단히 비슷한.
아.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방송에서 본 거는 이천이십 년이 넘어서죠.
네. 전혀 이상할 게 없이 일상화된 폭력으로 존재하는, 저도 그 구조를 강화시키는 역할을 해왔던 사람 중에 한 명인 것을 인지하지 않고서는 바꿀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수많은 성적 대상화, 성희롱, 그 이야기들, 거기에 제가 잠깐 빠졌든 함께 있었든 그건 별로 중요한 거라 생각하지 않고 그게 저의 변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나는 안 그럴 거야 라고 하는 순간부터 너무 쉽게 폭력이 발생한다는 걸 너무 많이 봐오고 지금까지 그래왔던 거기 때문에 나도 그럴 수 있어 해서 시작해서 나는 안 그래야 해 로 갈 수 있게끔 노력하는 것 같아요.
디지털 성범죄에 노출되는 아동 청소년들이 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디지털 성범죄를 저지른 청소년 대부분이 자신의 행동을 범죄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가해청소년 대상 교육을 다녀왔는데 마주쳤을 때 매우 예의 바르게 저한테 인사를 하고 되게 공부도 열심히 하는 모범생들로 보이더라고요. 그걸 제가 물어봤어요. 남고였거든요. 대학에서 이제 여성들과 함께 살아가게 될 텐데 지금 있는 그 말하는 방식, 행동하는 방식, 생각하는 방식 그대로 하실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절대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바꿔야 된대요. 거기 가서 적응하려면 바꿔야 된대요. 이대로는 안 된대요. 왜 안 바꾸냐고 물어보니까 그러게요? 라고 하면서, 근데 저희 남고잖아요.
그 제가 경험했었던 가해 현장에서는 남학생이 이십 몇 명이 거대하게 연루돼 있는 에스엔에스에서 특정 여학생을 계속해서 성희롱을 했었던, 어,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여섯 번을 만났는데 만나면서 계속 느꼈던 게 뭐냐면 계속 어 그래 알아요 이해해요 하는데 피해자가 어땠을지에 대해서 전혀 공감하지 않, 않았다는 거예요. 어 내가 그거 범죄인 거 알고요, 그거 그렇게 하면은 문제 있는 거 알고요, 다 안 돼요. 근데 정작 중요한 거 one step은 피해자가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어떤 마음일까는 이걸 얘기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뭐였을까 생각해보면 공감은 남성이 가져야 될 덕목이 아닙니다. 공감이라는 부분들을 거세하거나 떼어내지 않고는 남성으로서 젠더 위계의 상위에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엔번방 사건에 모두가 충격을 받았고 제일 먼저 떠올란 생각은 왜 이제서야? 엔번방은 늘 있었는데? 게임 속에서 만들어졌던 수많은 연예인 옷 벗기기라는 것들, 교과서에 선생님들의 나체 같은 걸 낙서하거나 몰래 사진 찍거나 했던 그런 범죄 행위들, 모두가 경험하고 모든 남성들이 보편 역사로 이어져 오면서 있었던 행위들인데 엔번방이 특수하게 나, 갑자기 딱 나타난 것처럼 언론들은 반응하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왜 처음에 추산되는 가해자가 이십만 이상, 그 이십만이다 추산되는 가해자라는 사람들 다 잡혔다는 얘기 우리가 본 적 있나요? 없죠. 아니면 강력한 법적인 뭐 제도 장치가 마련이 됐나요? 아니면 피해자를 지원하는 어떤 케어하는 게 뭐가 마련이 됐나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늘 그랬죠, 남성들이. 또 넘어가고 또 넘어가고 하는 방식.
아, 이거는 정말 근본적으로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생각 되게 많이 들어요.
아빠들을 위한 성교육을 좀 준비를 해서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걸 한 이유가 남자 양육자가 교육 현장에 나오질 않아요. 남성 청소년과 함께하는 성교육은 어떻게 보면은 남성 양육자 역할이 더 중요할 수도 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안 나와요. 아빠들이 그 아빠 본인은 본인이 갇혀있는 맨박스에서 해방되셨나? 뭐 잘 터놓지도 못한 채 가족들이랑 관계도 맺지 못한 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남성이지 않냐를 되돌아보기 위한 교육이 좀 필요하다, 없었다라는 생각에 좀 만들었습니다.
얼마 전에 양육자 교육을 했었거든요. 거기에 이제 진짜 드물게 남자 이제 아빠들이 몇 분 오셨어요. 근데 네, 몇 분 오셨어요.
아, 몇 분이 오셨다고요? 두, 드문데?
네. 근데 그중 한 분이 스킨십에 대한 주제로 이제 막 얘기를 나누다가 본인이 사실은 스킨십에 대해서 그렇게 막 좋아하는 편도 아니고 그들이 막 다가온 게 부담스럽대요. 네, 근데 그거를 이야기하지 못했대요. 왜냐면은 남성이고 아빠고 아빠로서는 내가 아이들을 사랑하는 존재고 스킨십을 받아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네.
근데 지금 이거를 얘기하는 거는 오늘이 처음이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언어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의 모든 남, 적지 않은 남성들, 남성 양육자들이 왜 언어가 없냐? 그렇게 안 살아왔거든요. 그런 얘기를 해보고 나눠보고 위로받고 위로하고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 지금 그런 마음이 있다 하더라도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죠. 확언, 신념, 굳건한 신념, 강철 같은 의지, 이런 것도 되게 왜 그 전통적인 남성성의 핵심의 언어들이잖아요.
남성적인, 네.
남성에게 강인함을 요구하죠. 강인해야 합니다. 근데 그 강인함을 다른 데 쓰지 말고요. 이 세상에 뭔가 잘못돼 있다면 그것에서 어, 나 혼자 이렇게 움직일 때 어, 튄다고 보이잖아요. 근데 그거 튀는 거 아니고 되게 멋진 거니까 어, 이거 좀 아니지 않나요? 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 마음의 그런 강인함을 가질 수 있으면 좋겠다.
전 늘 딱 하나였어요. 다정함. 저는 다정한 남자가 필요하다. 더 이상 다정한 게 오글거리는 게 아니고 느끼한 게 아니라 다정한 게 멋진 게, 다정한 게 진짜 남자다운 게 됐으면 좋겠습니다.